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 와, 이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보면은 가정대 보면은 참 많아요. 명, 가정대 보면은 우리가 그 수초 어문 관, 그 관은 다 대관인데, 어, 우리가 예를 들면 퀄리티죠. 실제에서 이, 이게 진짜 가짜인지 진짜인지는 우리 시청자분도 알 거예요. 웬만한 사람도 진짜 좋은, 너무 수량이 많은 것은 그건 좀, 어, 잘 관찰해 보시고, 요거는 내가 알기로는 나도 이거 여지껏 이십, 저 십팔, 십칠 년 동안 봐도 처음 봤어요. 이 관은. 그래서 제가 이거 구입을 했는데 상당히 좋고, 이거 내려볼게요. 상당히 좋고, 보면은 아시다시피 이 수초 어문치고도 아주 발색 좋고 녹인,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그 빽빽 여백 없이 수초를 다 누-, 저기 연화문, 연화문에다가 연꽃이다가 수초, 물수초, 우리가 예를 들면 우리나라도 있죠. 이런 거 수세미, 수세미 뭐, 어? 수초랄까? 아니면 이제 물수초 같은 게 많이 있어요. 우리나라에 이제 뭐 낚시 좋아하는 사람들, 고기 잡는 사람들, 물가에 가는 사람들, 이런 수초 같은 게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연꽃, 그러니까 연화문이 있고 연꽃이 핀 거고, 아무튼 그건 뭐 잉어, 이것도 잉어, 잉어가 다 있네요. 그러니까 이 진짜 너무 잘 그렸어요. 알다시피 이렇게 여백 없이, 예? 진짜 잘 그렸죠. 유약도 보면은 아, 협착이 잘 돼가지고 유상체로 그려서 너무 그 아주 발색 좋고 너무 이 녹윤지치고도요. 이거, 이거는 반홍치고도 너무 잘 그렸고, 산홍이죠, 사실상 산홍식으로 아주 그냥 그 유약이 아주 너무 아 정교한, 정교하게 칠해가지고 아주 협착이 잘 돼. 그러니까 이 도자기 협착이 잘 되는 것은 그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보통 그 이 기술자가 그린 게 아니라는 거죠. 보통 이 연판문식으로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보면은 이런 도안 있잖아요. 다 보시면은. 그리고 이 안에, 그리고 관지 안에도 깨끗해요. 안에도 보면은 그 제가 이게 카메라 봐도 이렇게 연대가 있어 보여요. 이렇게 보면은 안에도 보면은 물레질하고 이렇게 보면은 연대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물이 먹었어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나는 나이가 많이 먹었네 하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된 게 아니죠. 그냥 자연적으로 시대가. 그러니까 밑급도 보세요. 가정연대라고 써있죠. 대명 여기 보세요. 관지도 아주 그 실제에서 이거는 이제 우리 고령토가 아니라 마창토 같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것도 태토는 고운데 약간의 이제 이 거친 느낌이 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창토고 아주 그 밑급도 좋고 대형 가정 간지도 좋고 아주 그 우리가 연판문식 이제 여기 파초문식이죠. 파초문식으로 초연문식으로 이렇게 다 뺑 돌아서 연판문식으로, 예, 파초문이 이제 연판문식으로 감은 다음에 어문이 싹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이 잉어 한 마리에 그더라도 너무 잉어가 살아있는 느낌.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 물고기가 살아있는 수초가 지금 물속에서 너무 이 잉어하고 물고기하고 너무 자연스럽게 보인다는 그림을 그렸다는 것은 그만큼 보통 화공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도 그렇게 하시면은 좋은 도자기 만나는데 좋은 도자기 또 공부하는 데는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 뚜껑도 보세요. 이 뚜껑도 보면은 보통 그림 이렇게 잘 그렸어요. 뚜껑 또한도. 그러니까 이 뚜껑도 어설프게 그린 게 아니라 이거죠. 이렇게 보면은 너무 여백 없이 뺑 돌아가는 잘 그렸고, 위에 뚜껑은 영락문식으로 우리가 이 봉도 연봉 같은 느낌, 그러니까 쉽게 해서 물속에 있는 어문하고 고기가 연봉 같은 느낌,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이 관을. 그러니까 상당히 만, 잘 만들었고, 관치고도 대형 관이고 아주 보기 좋아가지고 갖고 나왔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공부돼가지고, 관은 진짜 이게 명품이다. 어문관. 내가 사이즈 한번 제 사이즈가 높이가 사십일 센티미터. 예, 연봉과장. 그리고 빵 이거 이, 이 거의 지름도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것도 거의. 그러니까 그만큼 위하고 동그란 그 관같이 만들어 가지고 아주 정감 있게 만들고 아주 보기 좋고, 아, 유상체를 그려서 너무 잘 그렸다는 거니까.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우리가 이게 거의 이제 유상체를 그려는 한번 그 뭐야 도자기를 굽고 난 다음에 배기 유약을 한 다음에 다시 구운 다음에 다시 이제 우리 오체로 해가지고 이 유상체를 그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도 협착이 잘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어, 도공이 그린 게 아니고 참 화공이 그렸다는 거예요. 대단한 거예요. 그리고 아주 너무 피부 색깔이 이 거칠음이 없다 이거죠. 너무 좋고. 그래서 제가 항상 그래요. 도자기 만들 때는 우리가 시청자분들 뭐 이렇게 소더비 뭐 그런 데는 저 그 다 검정이 맡아가지고 장갑을 끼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 일단은 저 그 도자기 보호 차원에서. 근데 어 웬만한 우리 이제 우리 같은 이제 이렇게 그 도자기 설명해 줄 때는 어 장갑을 끼는 것보다 우리가 손으로 맨손으로 만드는 게 더 좋아요. 왜냐하면 그게 왜 시청자분들 좋으면 느낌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착 만지면은 이게 진짜 장작가마인지 아니면 가스가마인지 요즘가마인지 웬만한 도자기 만지는 사람들은, 많이 만진 사람들은 느낌이 있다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어 느끼기 위해서 우리가 예를 들면은 저 양해를 부탁하지만 거의 이제 장갑을 안 끼고 맨손으로 이렇게 도자기를 만지는. 그리고 또 맨손으로 만지게 되면 도자기가 또 어떨 때 파손도 덜 돼요. 왜냐면 어떨 때 장갑을 끼다 보면 미끄러져서 겨울철 같은 데는 이 도자기가 파손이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어 맨손 도자기 만질 때는 뭐 어디 큰 뭐 이 메이저 경매 나갈 때는 뭐 장갑 끼고 한다 하지만은 웬만한 저 도자기 만질 때는 맨손으로 만지는 것이 아 도자기한테도 안정감을 주고 우리 저 시청자분들도 내가 도자기를 가면 느낌이 온다는 거예요. 그 도자기를 자주 만지다 보면 어, 눈으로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손으로 만지는 것도 어, 도자기의 그 구별법, 좋은 도자기, 나쁜 도자기라는 것을 느끼는, 손으로도 느낄 수 있는 거, 그런 생각을 하시면은 도자기 공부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도자기라는 게 내가 얘기했잖아요. 끝이 없다고. 너무 잘 그렸고, 어, 수초 어문 치고도 이렇게 보면은 진짜 상당히 노균류 보세요. 유상체도 그리고 노균류가 잉어가 아주 그냥 협착이, 이 녹균류가 협착이 하기가 힘들거든요. 산호하고. 근데 이렇게 오체치고도 너무 잘 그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명대 이 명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해서 제가 알기로는 이거 대한민국 이것도 하나도 하나 몇 개 없을 거예요. 하나 아니면 두 개. 왜냐면 그 정도로 희소성이 있어야 이 중국 도자기의 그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여, 진짜 수백 개 수천 개 있는 것은 의미가 없고 그건 수백 그 뭐랄까 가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흔한 것은, 그러니까 도자기도 희소성이거든요. 누가 가지려고 해도 누가 또 소장하고 싶어도 희소성을 많이 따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런 거 아셔가지고 도자기 그 공부하시고 구입하시는 데는 많이 도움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워낙 크도 이만큼 이런 도자기는 최고의 명품이다 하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공부가 돼가지고 도자기 좋은 도자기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